제21대 대통령 재외선거 투표 안내문. 1. 본인 여부 확인, 신분증명서 제시. 2. 투표용지 및 회송용봉투 수령. 투표 방법. 신분증명서를 제시하여 본인 확인 후 투표용지 수령 확인을 하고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받습니다. 기표소에 들어가 한 명의 후보자를 선택하여 투표용지 해당 기표란에 기표용구로 기표합니다. 기표한 투표지를 접어 회송용봉투에 투입한 후 양면 테이프로 봉합하고 기표소에서 나옵니다. 봉합한 회송용 봉투를 투표함에 넣고 투표소에서 나옵니다. 3. 기표 및 봉투 봉합. 재외투표소에 갈 때 반드시 가지고 가야 하는 것. 신분증명서, 여권주, 민등록증 등 사진이 첨부되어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관공서나 공공기관이 발행한 신분증 또는 외국인 등록증 등 사진이 첨부되고 성명과 생년월일이 기재되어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거류국의 정부가 발급한 신분증, 국적확인서류 원본. 재외선거인은 재외투표관리관이 공고한 국적확인서류 원본을 함께 가지고 가야 함. 국적확인서류에 사진이 첨부된 경우 별도의 신분증명서 없이 사진이 첨부된 국적확인서류만으로 투표 가능. 4. 투표함 투입. 다음의 경우는 무효가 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규의 투표용지 또는 정규의 회송용 봉투를 사용하지 아니한 것. 기표 후 회송용 봉투를 봉합하지 아니한 채로 투표함에 투입되어 발송된 것. 어느 란에도 표를 하지 아니한 것. 이 란에 걸쳐서 표를 하거나 두 이상의 란에 표를 한 것. 어느 란에 표를 한 것인지 식별할 수 없는 것. X표를 하지 아니하고 문자 또는 물형을 기입한 것. X표 외에 다른 사항을 기입한 것. 선거관리위원회의 기표용구가 아닌 용구로 표를 한 것. 제21대 대통령 재외선거 한 표의 소중함을 잊지 마세요. 정확한 절차로 당신의 권리를 꼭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